양주시는 삼십 일 송추 소재 요양원 입소자인 일흔다섯 살 남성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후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남성은 평소 당뇨 등의 기저질환을 앓고 있었으며 확진 판정 전 두 차례 코로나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왔습니다. 의정부시가 모든 시민에게 재난지원금 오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지원의 배경과 효과가 뭔지 안병용 의정부시장에게 직접 들어봅니다. 의정부시처럼 재난기본소득을 추가로 지급하는 시군에 경기도가 재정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원액은 도민 일 인당 최대 만 원으로 특별조정 교부 사업으로 진행됩니다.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후보자 공식 등록이 마무리됐습니다. 지역별 선거 대진표가 짜졌는데요. 의정부 갑에 출마한 네 명의 후보를 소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양주시는 삼십 일 송추 소재 요양원 입소자인 칠십오 세 남성 A씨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이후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평소 당뇨 등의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었으며 지난해 유월 해당 요양원에 입소 후 삼 층 일 인실을 사용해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앞서 A씨는 폐렴 소견으로 지난 십육 일 의정부 성모병원에 입원했고 두 차례 검사에서 코로나십구 음성으로 확인돼 이십오 일 퇴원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이십팔 일 저녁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을 보여 다음 날인 이십구 일 오전 여덟 시 의정부 성모병원 응급실로 이송됐고 이날 저녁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 판정 후 A씨는 급격히 건강이 악화돼 응급치료를 받던 중 삼십 일 새벽 한 시경 사망했습니다. 의정부시는 의정부에 거주하는 A씨의 배우자와 자녀 등 가족에 대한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양주시는 A씨 가족 외의 접촉자는 요양보호사 등 열다섯 명으로 파악됐고 관외 접촉자에 대한 사항을 해당 지자체로 이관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A씨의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이후 즉시 해당 요양원을 코호트 격리하고 방역과 소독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경기도의 재난지원금 행보가 정부의 발걸음을 이끌어내는 데 마중물 역할을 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의정부시가 추가 지급을 결정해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안병용 의정부시장과 관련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의정부 시장 안병용입니다.
네, 경기도가 이번 달 중으로 모든 도민에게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재난지원금 십만 원씩을 주기로 결정을 하면서 사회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 효과 어떻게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경기도용, 아, 재난기본소득을 이재명 지사께서 가계당 또 일 인당 전부 십만 원씩 주겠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그 방법은 지급일로부터 삼 개월 지나는 소멸하는 지역 화폐로 지급하게 됩니다.
로부터 생겨난 공동의 이익을 모두가 공평하게 내입니다. 곳곳에서 병들어 죽기 전에 굶어 죽게 생겼다.
이렇게 되면 가계 지원 효과뿐만 아니라 아, 일시적이긴 하겠습니다만 매출을 증대하는 그런 이중 효과도 있고, 실제로 경기개발연구원의 이제 조사에 의하면 아, 생산 유발 효과가 일조 이상, 부가가치 유발 효과도 육천억 이상 이렇게 돼서 쉽게 얘기해서 주는 거 이상의 경제적 효과도, 어, 있다고 이렇게 분석되고 있어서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 혁명으로 소득과 부의 과도한 집중과 대량 실업을 급격 고통을 줄이고 더 많은 희망을 만들어내.
네. 예, 앞서서 경기도 시장군수협의회가 모든 국민에게 재난기본소득을 지급을 하자 이렇게 건의를 한 바가 있는데 정부가 삼십 일이죠. 생계지원금을 구체화했습니다. 현금성 지원의 필요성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이게 뭐, 뭐 이 코로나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또 세계적인 보고서에 의하니까 모든 세계 나라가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또 파산하는 기업이 에, 작게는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전망하고 있어요. 어, 이러다 보니까 국내에도 급격한 경제 침체를 대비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했고요. 이제 근본적으로 뭐 재난을 당했으니까 시민 내지 국민들은 소득이 없어서, 어, 그나마 이제 뭐 일용직, 프리랜서, 소상공인들이 에, 경제적 재난 내지는 위기에 빠져서, 어, 이렇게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에, 소득을 일시 지원하는 선행적 결단은 굉장히 아주 적절하고, 어, 필요하다. 그래서, 어, 중앙정부도 똑같이 이렇게 좀 해주세요 하는, 아, 결단을 어, 촉구하는 이제 건의가 되겠습니다. 또 마침 대통령과 또, 어, 집권당이, 에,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아, 사 인 가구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백만 원 지급할 예정이다. 이렇게, 에, 조금 늦었습니다만 결정과 결단을 해준 것은 아주 다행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의정부시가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비상체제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신가요?
일 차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방역 체계가 우선이었습니다. 총력을 다하고 있었는데, 에, 그 여파로 이제 경제가 심각한 상태가 됐음을, 아, 인지하고 그동안은 이제 코로나 사태에 경제 티에프가 이제 이 과장급으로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시장이 직접 관장하는 지역경제 살리기 비상체계를 대책본부를 가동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의장과 경제단체 또 행정혁신위원회까지 총동원하는 비상경제대책회의를 이제 가졌고요. 거기서 여러 가지 이제 경제단체의 이제 건의를 이제 받았고, 저희들이 그야말로 할 수 있는 모든 물심 양면에 이제 인적 물적 자원을 동원해서 이제 하려 그러는데, 조금 내용을 말씀드리면, 아, 임대료가 어려워요. 그래서 착한 임대료 인하 운동, 하다못해 수도요금이라도 감면하고, 아, 구체적으로, 어, 지방세를 감면하는 내용들, 또 의회하고 이제 상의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아, 도에서 주는 십만 원의 이제 또 기본, 아, 재난 소득을 오만 원을 추가로 이제 지급하는, 아, 결정이라든가, 아, 이렇게 중소기업하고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을 위한, 아, 패키지 형식의 모든, 아, 방안을 마련해서 사월 중으로 이제 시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이 의정부시의 이번 조치가 시민들이 코로나십구를 조속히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가 도민 일 인당 십만 원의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한 가운데 추가 지급하는 시군에 일 인당 만 원씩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주말 시장 군수들의 의견을 취합한 결과 도가 재정 지원을 한다면 시군 재난기본소득을 도입하겠다는 곳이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형 기본소득 사업에 동참하는 시군을 대상으로 도민 일 인당 최대 만 원을 도지사 특별조정교부 사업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형 재난기본소득에 이어 추가로 지급하겠다고 밝힌 곳은 포천과 김포 등 열일곱 개 시군이며 전 시군에 지급할 경우 천삼백억 원의 예산이 소요됩니다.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후보자 공식 등록이 마무리되면서 지역별 선거 대진표가 짜졌습니다. 선거구별로 출마한 후보자들의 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의정부 갑에 출마한 네 명의 후보자를 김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수도권 최대 격전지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의정부시 갑 선거구에는 모두 네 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오영환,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강세창, 기호 칠 번 국가혁명배당금당 이종동, 기호 팔 번 무소속 문석균 후보 등 네 명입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오영환 후보는 올해 서른두 살로 서울시립대학교 소방방재학과를 졸업하고 중앙 일일구 구조본부 수도권 특수구조대로 소방관으로 활동했습니다. 재산은 팔억 삼천구백육십이만 원을 신고했고 육군 병장으로 만기 전역했습니다. 세금 체납과 전과 기록은 없으며 이 후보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강세창 후보는 오십구 세로 협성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전 자유한국당 의정부시갑 당협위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재산은 육억 천오십만 원을 신고했고 육군 이병으로 입대했다 독자라는 사유로 칠 개월 만에 전역했습니다. 세금 체납과 전과 기록은 없으며 네 번의 입후보 경험이 있습니다. 기호 칠 번 국가혁명배당금당 이종동 후보는 올해 쉰한 살로 김천 농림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재산은 오천오백육십육만 구천 원을 신고했고 공군 하사로 사 년간 복무했습니다. 일억 천여만 원의 세금이 체납된 상태이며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위반으로 백만 원의 벌금을 낸 전과 기록이 있습니다. 기호 팔 번 무소속 문석균 후보는 마흔여덟 살로 고려대학교 사회학과를 졸업했습니다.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국민소통특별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재산은 사억 천구백삼십오만 이천 원을 신고했고 고도 근시로 오 급 전시근로역 판정을 받아 입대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체납된 세금은 없고 전과 기록과 입후보 기록도 없습니다. 여당과 야당 두 명, 무소속 한 명으로 짜여진 의정부시갑 선거구 네 명의 후보 간 득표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네, 이번 총선에서 과연 투표율은 얼마나 될지 벌써부터 궁금한데요. 과거 총선에서는 지역별 투표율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십육 대부터 이십 대 총선까지의 투표율, 김한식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지난 이천 년 십육 대부터 치러진 다섯 번의 국회의원 선거 평균 투표율은 오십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 투표율이 가장 높았던 선거는 십칠 대, 다음에 치러진 십팔 대는 오십 퍼센트를 밑돌아 최저로 기록됐습니다. 전국 열여덟 개 시도 가운데 가장 투표율이 높은 지역은 세종과 전남이 각각 육십일 점 삼오 퍼센트, 육십 점 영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투표율이 가장 낮은 곳은 인천과 대구, 경기 순으로 오십 퍼센트 초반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최근 치러진 다섯 번의 국회의원 선거를 분석해 봤더니 광역시보다 도단위 투표율이 다소 높게 나왔습니다. 전국 팔 대 특광역시 중에는 세종시의 투표율이 가장 높았고 인천시가 가장 낮았습니다.
도 단위에서는 전라남도가 가장 높은 투표율을, 최저는 경기도로 분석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도입된 사전투표는 두 번의 지방선거와 대선, 국회의원 선거 등 모두 네 번이 실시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에서 십일 점 사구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십 대 총선에서 소폭 상승, 십구 대 대통령 선거와 제칠 대 지방선거에서는 각각 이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사전투표율이 가장 높은 지역은 전남, 가장 낮은 곳은 대구와 부산으로 조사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한식입니다.
연천군 왕징면에서 발견된 야생 멧돼지 폐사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발견됐습니다. 환경부 소속 국립환경과학원은 이십구일 연천군 왕징면 이 차 울타리 내에서 발견된 멧돼지 폐사체 한 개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멧돼지에서의 에이에스에프 확진은 이로써 사백육십 건으로 늘어났으며 연천에서는 백칠십팔 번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노인 일자리 사업이 중단돼 어려움을 겪는 노인들을 위해 경기도가 활동비를 우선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는 삼월 현재 코로나십구로 노인 일자리 사업의 구십칠 퍼센트가 중단돼 참가 노인들의 소득 공백화가 장기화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노인 일자리 사업에 확보된 예산 백일억 원을 활용해 사업 참여자 팔만여 명의 전원에게 월 최대 십삼만 오천 원의 활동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급 기간은 일자리 활동 중단일로부터 노인 일자리 사업 재개일까지이며 개인별 동의서를 받은 후 이달 중 지급할 계획입니다. 끝으로 날씨 정보 전해드립니다. 화요일엔 최저기온 이 도, 낮 기온은 십구 도 예상됩니다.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데요. 해가 떨어진 뒤에는 아직 쌀쌀하니까요. 환절기 면역질환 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경기 북부 주간 날씨입니다. 한 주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이 이십 도에 가깝게 오르겠습니다. 비 소식도 없어서 많이 건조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화재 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